예수님, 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셔야 했을까요? 디도서 2장은 그 이유와 목적을 정확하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. 오셔서 죽으신 이유와 목적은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어떤 일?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우리로 하여금 다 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. 따라해 볼까요? 구원받고 깨끗해짐을 얻은 우리가 그 다음 스텝으로 죽기 전까지 열심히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선한 일이다. 구원받고 깨끗해지는 걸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. 절대 잊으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.